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시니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과 평온한 노후를 지키기 위해 오늘 이 자리에 선 김 박사입니다. 지금 우리가 발을 딛고 서 있는 2026년의 대한민국 땅은 그 어느 때보다 차갑고 불확실한 기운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최근 은행에 다녀오셨습니까? 아니면 매일 아침 뉴스를 보며 가슴 한구석이 답답해지는 경험을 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평생을 자식 뒷바라지하고 내 몸 하나 돌보지 않은 채 성실하게 모아온 그 피 같은 돈이 내가 가만히 앉아있는 사이에 조금씩 녹아내리고 있다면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이것은 과장된 공포가 아닙니다. 지금 대한민국 금융시장에서는 우리가 학교에서 배웠던 경제학 교과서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기괴하고도 공포스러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주목해야 할 현상은 바로 돈의 가치를 결정하는 금리의 움직임입니다. 원래 상식적인 경제 시스템이라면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릴수록 돈의 가치인 금리는 내려가야 정상입니다. 마치 시장의 배추가 풍년이라 물량이 쏟아지면 배추값이 싸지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실제로 한국은행은 지금 시중에 돈이 마르는 것을 막기 위해 수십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유동성을 시장에 쏟아붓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우리가 마주하는 대출금리는 어떻습니까? 내려가기는커녕 미친 듯이 폭등하고 있습니다. 돈을 푸는데 금리가 오르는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은 마치 환자에게 급하게 수혈을 하고 있는데 정작 환자의 혈압은 계속해서 떨어지는 위급 상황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명백합니다. 우리 경제의 혈관 어딘가가 심각하게 터져서 정부와 한국은행이 쏟아붓는 막대한 자금이 쥐도 새도 모르게 어디론가 줄줄 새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많은 분이 정부에서 돈을 푼다는 뉴스만 믿고 이제 곧 경기가 좋아지겠거니 하며 안심하고 계십니다. 며칠 전 저를 찾아오셨던 한 60대 어르신도 그러셨습니다. 뉴스에서 돈을 푼다니 이제 상가대출 이자도 좀 내려가고 살림살이가 좀 나아지지 않겠느냐며 희망 섞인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저는 그분의 손을 잡고 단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지금 그런 생각으로 안심하시다가는 정말 큰일 납니다. 지금은 안심할 때가 아니라 우리 집 앞마당에 비상벨을 눌러야 할 때입니다. 지금 벌어지는 이 현상은 단순한 경기 불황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금융 시스템 전체의 근간이 흔들릴 수도 있다는 초강력 경고 신호입니다.
우리가 이 신호를 무시하고 멍하니 있다가는 1997년의 IMF 사태나 2008년의 글로벌 금융위기 때처럼 하루아침에 자산 가치가 반토막 나버리는 비극을 다시 겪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저는 미스터리한 경제 현상의 실체를 여러분 앞에 아주 적나라하게 까발려 드릴 것입니다. 도대체 한국은행이 푼 그 막대한 돈은 다 어디로 증발해 버렸는지, 왜 우리는 돈벼락이 아니라 빚벼락을 맞으며 고통받고 있는지 그 내막을 아셔야 합니다. 알아야 지킬 수 있고 알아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은 공포에 떠는 피해자가 아니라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현명한 자산가로 거듭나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 노후의 생존을 결정지을 그 생존의 해법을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한국은행이 쏟아부은 그 수십조 원의 돈은 도대체 어디로 사라졌을까요? 하늘로 솟았거나 땅으로 꺼진 것이 아닙니다. 이 돈을 블랙홀처럼 빨아들이고 있는 범인은 바로 우리 경제의 가장 아픈 손가락인 부동산 PF라는 거대한 괴물입니다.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는 용어는 건설사들이 건물을 지을 때 미래에 벌어들일 이익을 담보로 큰 돈을 빌려 쓰는 금융기법을 말합니다. 하지만 2026년 현재 이 판은 완전히 깨져버렸습니다. 전국 곳곳에는 짓다만 아파트 현장들이 흉물처럼 방치되어 있으며 여기에 돈을 빌려준 저축은행과 캐피탈사, 심지어 대형 증권사들까지 줄줄이 벼랑 끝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막대한 유동성을 공급하는 진짜 이유는 바로 이들이 당장 내일 부도가 나서 쓰러지면 대한민국 경제가 도미노처럼 무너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급한 불을 끄기 위한 소방수를 투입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불이 도무지 꺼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정부가 은행에 돈을 아무리 대줘도 은행들은 이 돈을 우리 같은 일반 서민이나 건실한 중소기업에 빌려주지 않습니다. 은행들도 지금 건설사들이 무너지는 모습을 보며 자신들도 함께 죽을 수 있다는 깊은 공포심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은행들은 한국은행으로부터 받은 소중한 자금을 금고 깊숙한 곳에 쌓아두거나 당장 숨이 넘어가는 대형 건설사들에게 산소호흡기를 붙여주는 데에만 급급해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 옛말에 비유하자면 밑빠진 독에 물 붓기와 같습니다. 독바닥에 부실공사라는 거대한 구멍이 뚫려 있는데 수도꼭지를 아무리 틀어 물을 콸콸 쏟아부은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결국 그 물은 다 새어나가고 정작 목이 말라 죽겠다고 아우성치는 자영업자나 가게에는 물 한 방울도 돌아가지 않는 기가 막힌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금리의 왜곡입니다. 은행 입장에서는 현재 시장 상황이 너무나 위험하기 때문에 돈을 빌려줄 때 일종의 위험수당을 엄청나게 붙여서 요구합니다. 한국은행의 기준금리가 멈춰 있거나 내려가더라도 우리가 실제로 은행 창구에서 만나는 대출금리가 천정부지로 치솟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돈을 푸는데도 돈이 마르고 금리가 폭등하는 유동성 함정의 무서운 실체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내부의 상처만 터진 것이 아닙니다. 지금 대한민국을 바라보는 해외의 시선 역시 아주 싸늘하게 식어가고 있습니다. 단순히 부동산 문제로 끝날 일이 아니라 전문가들이 경고하는 코리아 리스크 프리미엄이라는 유령이 다시 살아나 우리의 목을 조르고 있습니다. 쉽게 설명하자면 우리가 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때 신용 점수가 낮으면 더 비싼 이자를 내야 하는 것과 똑같은 원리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전체가 국제금융시장에서 신용이 불안하다는 의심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북한의 미사일 도발이 주된 리스크였다면 지금의 외국인 투자자들은 우리 내부의 곪에 터진 상처를 더 무서워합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가계 부채, 꼴찌 수준의 출산율로 인한 노동 인구 감소, 그리고 언제 터질지 모르는 부동산 거품이라는 시한폭탄을 보고 그들은 짐을 싸서 떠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주식과 채권을 팔아 달러로 바꿔 나가버리니 원화 가치는 뚝뚝 떨어지고 환율은 1,400원대에서 내려올 기미를 보이지 않습니다. 환율이 오르면 우리 서민들은 앉은 자리에서 물가 폭탄을 맞게 됩니다. 기름값과 밀가루값 등 수입 원자재 가격이 모두 오르니 마트 가기가 겁나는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혹시 나는 주식을 안 하니 상관없다고 생각하시는 어르신들이 계신다면 그것은 큰 오산입니다. 코리아 리스크는 결국 시중금리를 다시 한번 끌어올리는 기폭제가 됩니다. 국가 신용도가 흔들리면 은행들의 신용도 같이 흔들리고 은행이 해외에서 돈을 빌려올 때 더 비싼 이자를 줘야 하므로 그 부담을 고스란히 우리 국민에게 떠넘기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내고 있는 비싼 주택담보대출 이자 속에는 바로 이 코리아 리스크라는 청구서가 숨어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내부 사정만으로도 벅찬 상황인데 저 멀리 미국에서 불어오는 거대한 파도가 대한민국 경제를 더욱 깊은 수렁으로 밀어넣고 있습니다. 미국이 기침을 하면 한국은 독감에 걸린다는 말이 있지만 2026년 현재 우리 경제는 독감을 넘어 중환자실에 실려갈 만큼 위중한 폐렴 상태에 직면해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미국이 금리를 대폭 인하하여 숨통을 틔워줄 것이라 기대하며 희망 고문을 견뎌왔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미국 경제는 예상보다 훨씬 탄탄했고 물가는 쉽게 잡히지 않았습니다. 결국 미국 연준은 고금리 기조를 더 길게 유지하겠다고 선언하며 우리에게 사형 선고나 다름없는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자본시장의 논리는 아주 정직합니다. 돈은 언제나 이자를 더 많이 주고 더 안전한 곳으로 흐르기 마련입니다. 현재 미국 은행에 돈을 맡기면 연 5%가 넘는 이자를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달러로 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경제가 불안정한데 금리 차이마저 얼마 나지 않거나 오히려 역전되어 있으니 투자자들이 짐을 싸서 미국으로 떠나는 것은 당연한 수순입니다. 외국인 투자자뿐만 아니라 국내 투자자들까지도 한국 주식시장에 답이 없다며 미국 시장으로 탈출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를 막기 위해 한국은행은 눈물을 머금고 금리를 올려야만 하는 진퇴양난의 외통수에 걸려 있습니다. 경기를 살리려면 금리를 내려야 하지만 자본 유출을 막으려면 금리를 올려야 하는 기막힌 상황입니다. 다른 신흥국들은 빚이 적어 버틸 체력이라도 있지만 우리나라는 지난 몇 년간 쌓아 올린 가계 부채가 세계 1위 수준이라 금리를 조금만 올려도 가계 곳곳에서 비명이 터져 나옵니다. 마치 태풍이 몰려오는데 우리만 창문이 다 깨진 초가집에서 비바람을 온몸으로 맞고 있는 형국입니다. 우리가 이토록 처참한 상황에 놓이게 된 것은 과거에 우리 스스로 대비할 수 있었던 소중한 기회를 발로 차버렸기 때문입니다. 경제에도 골든타임이 존재합니다. 호미로 막을 수 있었던 일을 가래로도 못 막는 상황이 오기 전 썩은 살을 도려낼 기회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혹시 온 나라를 떠들썩하게 했던 둔촌 주공 사태를 기억하십니까? 당시 공사비 분쟁으로 부도 위기설이 파다했을 때 정부는 부동산 시장의 붕괴를 막겠다는 명목으로 온갖 규제를 풀고 막대한 대출을 동원해 시장을 억지로 살려냈습니다. 당시에는 많은 이들이 다행이라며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지만 냉정하게 말해 그 한숨이 지금 우리의 목을 조르는 올가미가 되었습니다. 그때가 바로 아프더라도 수술대에 올라 고름을 짜내고 구조조정을 해야 했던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그러나 정부는 수술 대신 강력한 진통제를 투여하는 쪽을 택했고 병은 속에서 더 깊게 곪아버렸습니다. 이는 시장의 대마불사, 즉 덩치만 크면 정부가 결코 죽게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잘못된 믿음과 도덕적 해이를 심어주는 꼴이 되었습니다. 건설사와 금융사들은 빚을 줄이기는커녕 오히려 정부가 뒤를 봐줄 것이라 믿고 빚으로 빚을 막으며 버텼습니다. 그 결과 2025년 말 현재 그때 정리하지 못한 부실 덩어리들이 눈덩이처럼 불어나 이제는 정부가 아무리 돈을 쏟아부어도 감당할 수 없는 괴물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전국에는 산소호흡기만 떼면 바로 심정지가 올 좀비 기업들이 수두룩합니다. 그때 우리가 잠깐 피를 흘리는 용기를 냈더라면 지금의 전신마비 상태는 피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놓친 골든타임의 대가는 이제 우리 시니어들의 자산가치 하락과 고금리라는 혹독한 청구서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손을 놓고 있어야만 할까요? 역사는 반복되며 우리보다 먼저 이 고통스러운 터널을 지나온 선배 국가들의 사례에서 그 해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들은 고통을 잊게 해주는 진통제 대신 살점이 튀는 수술을 선택했습니다. 가장 먼저 1990년대 초반의 스웨덴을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당시 스웨덴 역시 우리와 마찬가지로 부동산 거품이 붕괴되면서 은행들이 줄도산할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이때 스웨덴 정부는 단순히 빚을 대신 갚아주는 방식을 택하지 않았습니다. 정부는 과감하게 은행을 국유화하고 가치가 있는 우량 자산과 가치가 없는 부실 자산을 엄격하게 분리했습니다. 일명 배드뱅크를 설립하여 썩어 문드러진 환부를 완전히 도려내고 공적 자금을 투입했습니다. 이후 은행이 정상화되었을 때 주식을 다시 팔아 국민의 세금을 회수하는 방식을 취했습니다. 비록 뼈를 깎는 듯한 고통이 수반되었지만 문제를 질질 끌지 않고 단번에 수술을 마쳤기에 스웨덴 경제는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당시에 미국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전 세계를 공포로 몰아넣었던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때 미국은 세계 4위 규모의 투자은행이었던 리먼 브라더스를 파산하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덩치가 크다고 해서 절대 망하지 않는다는 대마불사의 신화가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시장에 명확히 보여준 것입니다.
이 결정으로 인한 단기적 충격은 어마어마했지만 덕분에 시장은 부실한 경영의 끝은 파멸이라는 교훈을 얻었고 거품이 빠지며 다시 건전한 성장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2026년 현재 대한민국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에게는 스웨덴 같은 과감함도 미국 같은 냉정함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저 만기 연장이나 이자 유예라는 이름으로 이미 숨이 끊어진 좀비 기업들을 부여잡고 산소 호흡기만 돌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곪은 상처는 짜내야 새살이 돋는 법인데 밴드만 덕지덕지 붙여놓고 상황이 나아지기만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폭탄 돌리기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폭탄은 돌릴수록 그 심지가 짧아지고 결국 터졌을 때의 위력은 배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국가가 머뭇거리고 있다면 우리 시니어들 개개인이라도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내 재산을 지키는 각자 도생의 지혜를 발휘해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께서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판단할 수 있는 실질적인 지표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뉴스에서 앵커가 경제가 괜찮다고 말해도 여러분은 제가 알려드리는 이 5가지 계기판이 빨간색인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의사가 청진기로 몸의 이상을 알아내듯 이 지표들은 위기의 신호를 미리 알려줍니다. 첫 번째는 환율 1,400원의 고착화입니다. 환율이 일시적으로 튀는 것이 아니라 1,400원 선 위에서 내려올 생각을 하지 않는다면 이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대한민국을 떠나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두 번째는 국채와 회사채의 금리 격차입니다. 이 차이가 갑자기 벌어진다면 기업들이 자금을 구하지 못해 숨이 넘어가기 직전이라는 아주 위험한 신호입니다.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한 지표인 제2금융권의 연체율입니다. 저축은행이나 새마을금고 같은 곳의 연체율이 치솟는다면 이미 우리 이웃인 서민들과 중소기업들이 무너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네 번째는 외국인 투자자들의 연속적인 매도세입니다. 정보가 빠르고 냉철한 그들이 며칠이고 주식을 팔아치운다면 우리도 신발끈을 묶고 대비를 시작해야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국가부도 위험을 나타내는 보험료 수치입니다. 해외에서 한국이 망할 확률을 높게 볼수록 이 비용은 상승하게 됩니다. 만약 이 5가지 중 3가지 이상에서 빨간불이 들어온다면 더 이상 고민할 시간 없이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위기 상황에서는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삼가는 것이 자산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먼저 공포에 질려 자산을 헐값에 던지지 마십시오. 자산시장은 사이클이며 당장 현금이 급한 상황이 아니라면 눈을 감고 버티는 것이 손해를 확정짓지 않는 길입니다. 또한 시중금리보다 터무니없이 높은 이자를 주겠다는 고금리 특판 유혹에 주의하십시오. 그런 금융사는 현재 자금난이 매우 심각하다는 뜻이므로 1%, 2% 이자를 더 받으려다 소중한 원금이 묶일 위험이 큽니다. 지금은 수익성보다 안전성이 최우선입니다. 내 주머니 사정을 꼼꼼히 챙겼다고 해서 모든 준비가 끝난 것은 아닙니다. 우리 시니어 세대에게 있어 가장 무서운 재무적 위험은 다름 아닌 자녀 리스크에서 시작될 때가 많습니다. 통계적으로도 노후 파산의 주된 원인 중 하나는 장성한 자녀의 사업 실패나 감당하지 못할 빚을 부모가 대신 갚아주려다 온 가족이 함께 무너지는 경우입니다. 경제는 마치 살아있는 유기체처럼 서로 연결되어 있기에 자녀의 구멍, 난 가계 경제를 메우려다 보면 여러분의 생명줄과 같은 노후 자금까지 순식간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2026년의 위기는 온 가족이 한 배를 탔다는 각오로 공동 대응해야 합니다. 이번 주말에는 자녀들을 모두 불러 모으십시오. 단순히 밥 한 끼 먹고 헤어지는 자리가 아니라 현재의 위기를 공유하는 비상경제 가족회의를 열어야 합니다. 특히 지난 몇 년간 무리하게 빚을 내어 집을 사거나 주식, 코인 같은 위험 자산에 투자한 2030 세대 자녀들은 지금 겉으로 표현하지 못해도 속으로는 고금리 이자 부담에 밤잠을 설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부모로서 자녀에게 현재 대출 규모가 얼마인지, 매달 나가는 이자를 스스로 감당할 수 있는지 솔직하게 물어보셔야 합니다. 만약 자녀가 감당하기 힘든 늪에 빠져 있다면 인생의 선배로서 지금이라도 손해를 보고 자산을 처분해 빚을 줄이라는 단호한 조언을 해주어야 합니다. 지금의 아픔이 나중에 온 가족이 길거리에 나앉는 비극보다 100배 낫다는 사실을 명확히 인지시켜야 합니다. 동시에 여러분의 재정 상태도 투명하게 공개하십시오. 엄마 아빠의 노후 자금은 이 정도이며 이것은 우리 모두의 마지막 보루이기에 절대 건드릴 수 없다라고 확실한 선을 그어주는 것이 자녀들에게도 책임감을 심어주는 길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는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돈을 푸는데 금리가 치솟는 기현상부터 우리를 옥죄는 글로벌 긴축의 파도까지 시니어 여러분의 마음이 많이 무거우실 줄 압니다.
하지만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결코 절망이 아닙니다. 위기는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는 재앙이지만 흐름을 읽고 대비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기회로 돌아옵니다. 여러분은 전쟁의 폐허 위에서 한강의 기적을 일구었고 IMF와 금융위기의 파고를 몸소 넘으신 대한민국 경제의 산증인들입니다. 그 어떤 경제학 이론보다 강력한 삶의 지혜와 버티는 힘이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오늘 짚어드린 5대 위기 계기판을 수시로 확인하시고 생존 체크리스트를 하나씩 실천해 나가십시오. 공포는 무지에서 오고 용기는 정보에서 옵니다. 이제 무엇이 문제이고 무엇을 해야 할지 알게 되셨으니 여러분은 이미 절반 이상의 성공을 거두신 셈입니다. 저 김 박사도 여러분의 곁에서 든든한 길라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복잡한 경제 뉴스를 밤새 분석하여 여러분이 이해하기 쉬운 정보로 매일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이 불안을 덜고 앞날을 설계하는데 작은 보탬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응원이 제가 더 정확한 정보를 발굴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자녀들에게 짐이 되지 않는 당당한 노후, 그리고 그 어떤 한패도 흔들리지 않는 편안한 시니어 라이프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날씨는 춥지만 마음만은 든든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더욱 날카로운 분석과 따뜻한 시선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